친구들 안녕? 생쥐 선생님이에요. 이제 한 주만 더 있으면 설날이에요. 즐겁고 행복했던 설날. 우리 친구들은 뭘 했었나요? 이번 설은 코로나 때문에 친척 집에 가기도 힘들어요. 하지만 우리 가족끼리 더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오늘 선생님이 읽어줄 책은 빈이의 설날이라고 어, 어떤 일들이 있을까? 우리의 설날과 어떻게 다를까? 어떻게 똑같을까? 한번 들어보고 이야기 나누기 해보도록 해요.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사후활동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우리 다 같이 빈이의 설날 동화나라로 출발해 볼까요? 동화나라로 출발! 빈이의 설날, 글 서동선, 그림 김재원. 오늘은 즐거운 설날이에요. 빈이네 가족이 외할머니 댁에 왔어요.
할머니!
오빠 준이와 비니가 큰 소리로 할머니를 불렀어요.
할머니!
아이고, 그래. 우리 강아지들이 왔구나. 아이고, 어서 와라, 어서 와. 준이랑 비니는 할머니에게 곱게 세배를 올렸어요.
할머니, 새해도 건강하세요. 할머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오냐, 너희들도 새해에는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렴. 알겠니?
네. 네.
할머니는 준이와 비니에게 덕담을 해주었죠. 세배를 마치고 준이와 비니는 할머니를 따라 부엌으로 갔어요.
할머니, 뭐 하세요?
응, 준이와 비니 줄 만두 빚지. <laughs>
우와, 저도 빚어볼래요, 만두. 어, 저도요, 저도요.
아우, 얘들아, 할머니 귀찮게. 아유, 아니다, 아니다. 냅둬라. 준이와 비니도 조물조물 만두를 빚었어요. 준이는 네 개, 비니는 두 개. 준이가 비니보다 만두 두 개를 더 빚었네요.
야호! <laughs> 내가 일 등이다.
준이의 말에 비니가 입을 삐죽삐죽 거렸어요. 토닥토닥거리는 준이와 비니의 모습을 보고 할머니는 연신 미소를 지으셨어요. <laughs> 아유, 이 녀석들. <laughs> 그때 아빠가 종이를 들고 와서 비니를 불렀어요. 비나, 아빠가 딱지 접어줄까? 딱지치기 할래? 아빠가 딱지를 접자 비니는 딱지를 들고 마당으로 달려갔어요.
야호, 신난다.
준이와 비니가 온 힘을 다해 딱, 딱, 딱지를 내려쳤어요. 준이의 딱지는 들썩거리기만 하고 잘 뒤집어지지 않았어요. 하지만 비니의 딱지는 말랑말랑 잘도 뒤집어지네요. 준이는 딱지 다섯 개, 비니는 딱지 세 개. 이번에도 준이 오빠가 딱지 두 개 더 많이 이겼네요.
히, 뭐야? 하나, 둘, 셋. 흥. 후, 이번에도 내가 이겼다. <laughs> 야, 넌 오빠한테 안 돼.
비니는 입이 쭉 나왔어요. 그 모습을 본 할머니가 빙그레 웃으며 방에서 연을 가지고 나왔어요. 비나, 우리 연 날리러 가자. 비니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끄덕. 잔뜩 신이 난 준이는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.
와우, 좋아요. <laughs> 연 날리기 해요. 이번에도 내가 일 등 해야지.
할머니는 가오리연, 준이는 방패연, 비니는 둥근 연을 날렸어요. 맑은 하늘 위에 연 세 개가 새처럼 훨훨 날아요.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휙 불더니 할머니와 비니의 연이 툭 하고 끊어지는 게 아니겠어요? 연 두 개가 하늘 멀리 날아가 버렸어요. 연 세 개 중에 두 개가 날아가 버려서 남은 연은 딱 한 개.
야호! 봐라, 내가 또 이겼지? <laughs> 내 연만 남았지. 야구로지롱 메롱.
준이가 계속 놀리자 비니는 눈물이 그렁그렁해서 소리쳤어요.
<laughs> 오빠 미워. 나도 잘하는 거 많다 뭐.
그러자 할머니가 비니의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어요. 아유, 그럼 그럼 우리 비니가 잘하는 게 얼마나 많은데. <laughs> 비나, 우리 이제 그만 들어가서 만두 먹을까?
만두? 네, 할머니.
집으로 돌아와 할머니는 큰 냄비에 뽀얀 사골 국물을 끓였어요. 온 가족이 냄비 안에 만두를 퐁퐁 넣었죠. 구수한 만둣국 냄새가 솔솔.
우와, 진짜 맛있겠다.
아, 맛있겠다. <laughs> 얘들아, 조금만 기다려. <laughs> 이번엔 더 맛있겠는데, 어머니? <laughs> 그래, 많이 먹으렴. 할머니는 준이와 비니 그릇에 커다란 만두 다섯 개씩을 담아 넣어주었어요. 만둣국에서 하얀 김이 모락모락.
<laughs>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.
할머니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그래, 우리 강아지들 많이 먹으렴.
인사가 끝나자마자 비니가 얼른 만두 하나를 숟가락에 떠서 호호 불더니 한 입에 오물오물 꿀꺽. 비니는 금세 만둣국 한 그릇을 뚝딱 다 먹어버렸어요.
할머니 만둣국은 아, 정말 맛있어요. 할머니 요리 솜씨도 일 등, 나 맛있게 먹기 일 등. 맞지, 할머니?
그러자 오빠도 빈 그릇을 쓱 내밀며 말했어요.
이번엔 내가 졌네. <laughs> 그래도 나도 다 먹었다 뭐. 좋아. 그럼 오빠도 일 등 해. <laughs>
할머니가 웃으며 비니를 꼭 안아주었어요. <laughs> 우리 강아지 마음씨도 이렇게 착하다니. 마음씨 하나는 일 등이에요, 일 등. <laughs> 끝. 비니의 설날 재미나게 들었나요? 책 속에서 친구들이 놀았던 거 기억나나요? 아빠가 접어준 딱지치기, 그리고 할머니가 만들어준 연날리기. 이번 추석 때는 엄마와 아빠랑 같이 딱지치기도 해보고요. 음, 그리고 폐 제품으로 연날리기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친구들 안녕.